자, 그럼 이제 공부와 관련된 내용 이렇게 정리하고 빠른 시간 안에 토지보상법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차 어떻게 시작되죠? 협의 먼저 하고 들어가야 되죠. 협의 안 되면은 사업 시행자한테 야, 오케이. 이 사업 이제 수용하는 사업이다. 너 수용 신청하는 권한을 줄게. 라고 너의 사업을 수용권을 부여해주는 사업으로 인정하는 사업인정 고시가 있게 되죠. 오케이. 사업인정의 그럼 뜻은 뭐다? 이 사업을 이제 수용하는 사업으로 하겠다. 사업 시행자한테 뭘 주겠다? 수용 신청권을 주겠다. 그걸 좀 수용권 이렇게 부르죠. 그러면은 수용권을 설정해 줍니다. 사업 시행자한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인정 처분은 허가, 특허, 인가 중에 무엇일까요? 특허죠. 말 속에 답이 있죠. 권리를 설정해주는 특허 재량 행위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동안은 안 보고 이제 내일 문풀할 때 볼 거, 아니, 다음 주에 문풀할 때 볼 건데, 이 수용권 설정할 때는 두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돼요. 우리가 나중에 다 이제 전범위 문풀 때 보시게 될 건데 미리 말씀으로만 드릴게요. 이 사업 시행자가 이 사업 시행할 능력이 있는지 당연히 봐야 됩니다. 왜요? 돈 개뿔도 없는 놈이 와가지고 제가 큰 사업 하겠다라고 한다. 사업 자체를 말아먹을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업 인정하기 위한 요건 중에 하나는 네가 능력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이 사업이 수용할 만한 정도의 공공 필요성이 인정되는 사업이어야 됩니다. 두 가지가 바로 사업 인정 처분의 요건인데 나중에 또 우리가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사업 인정 나면 곧바로 수용하냐? 아니죠. 한 번 더 뭐 해야 되죠? 협의해야 되죠. 왜 토지보상법에서 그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최대한 협의가 좋은 거니까. 그럼에도 안 되면은 이제 비로소 수용재결로 나가게 되는 건데, 자, 중요 출제 포인트죠. 수용재결 해달라는 수용재결 신청은 원칙적으로 누구만이 할 수 있죠? 사업 시행자만이 할 수 있죠. 사업 시행자가 수용재결을 신청할 수 있을 뿐입니다. 달리 말하면은 토지 소유자는 곧바로 수용재결을 신청할 수는 없어요. 원칙적으로 오직 사업 시행자만이 신청 가능하니까. 그럼 토지 소유자는 사업 시행자가 자기랑 협의가 결렬됐거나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수용재결 신청을 안 해주면은 누구한테 뭐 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을까요? 사업 시행자한테 수용재결 신청 좀 해줘 라고 수용, 말이 좀 길어지긴 하죠. 수용재결 신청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게 되고요. 이 청구권을 토지보상법에서 준 거예요. 그럼 청구권, 표현만 바꿔서 읽어볼게요. 법 조문상으로 청구권이라 써있지만 수용재결 청구 신청권이 있으니까 그 신청을 사업시행자가 거부하거나 부작위하네 어떤 소송으로 가야 되죠? 정확하십니다. 항고소송으로 가는 거죠. 너무나 중요한 78회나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쉽게 수용재결 청구 신청이어서는 더 이해가 편했겠지만 어쨌든 신청권 있으니까 항고로 갈 수 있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경우에 수용재결 신청을 청구할 수 있냐면은 협의했으나 양자 간의 입장 차이로 협의가 결렬됐으면 당연하고, 사업 시행자가 아예 넌 협의 대상도 아니다. 너는 보니까 이 아예 보상 대상이 아닌 것 같으니까 너랑은 협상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 협상 자체를 아예 안 해주네. 그때도 당연히 수용재결 신청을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뭐가 됐든 협상 안 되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수용 재결이 그럼 이루어지게 되면은 수용 재결서에는 두 가지가 나온다 그랬죠. 재결서 첫 번째, 수용할지 안 할지에 대한 수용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을 거고, 두 번째, 수용 안 한다는 시험에 나올 리가 없기 때문에 <laughs> 수용한다를 전제로 뭐가 적혀 있죠? 보상금이 적혀 있죠. 보상금 얼마 주겠다. 그래서 맨날 쓰는 액수로 적어볼게요. 10억 많이 벌었다. 그럼 총액만 적어줄 뿐만이 아니라 왜 10억이 나오는지 개별적인 보상 항목들을 적어주게 됩니다. 그걸 말 그대로 보상 항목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네가 땅이 ABC 3개가 있네. 그래서 ABC 3개 각각 5억, 3억, 2억, 10억. 이렇게 세부적인 보상 항목을 적어주게 되죠. 자, 그럼 먼저 이 뒤에 거 넘어가기 전에 앞에 거 먼저 해볼게요. 수용 재결을 할 수 있는 토수위는 두 가지가 종류가 존재하죠. 그 사업이 기초지자체급의 작은 사업이었다면은 지토위가 담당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광역급이거나 대한민국급이면은 중토위가 담당을 하죠. 아예 관할이 다른 거예요. 어느 사업급이냐에 따라 가지고요. 자, 그럼 이 수용 재결에 불복하는 방식은 토지보상법이 딱 두 개를 인정해 놓고 있죠. 하나는 이의 신청이고 하나는 어떤 거죠? 당연히 행정소송이 있는 거고요. 이의 신청은 우리 지난주에도 봤으니까 읽을 때 뭐라고 읽으셔야 된다? 행정심판이죠. 정확하십니다. 자, 그럼 이의 신청은 어느 경우에 걸 수 있냐? 둘 다죠. 수용하지 마 라고 걸 수도 있고 보상금 더 내놔 라고도 걸 수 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에 모두 다툴 수 있고, 이의 신청도 출제 포인트가 너무 많죠. 그럼 첫 번째 기억하실 내용, 이의 신청 어디다가 걸어야 되느냐, 즉 행정심판 어디다가 걸어야 되느냐가 문제가 되고, 굉장히 독특하죠. 행심법이 적용 안 돼요. 토지보상법에다 조문을 뒀는데 지토위의 수용재결에 대해서는 지토위 거쳐 중토위로 거친다는 말은 대단한 게 아니고 그냥 지토위에 내라 그 말이죠. 그럼 중토위를 올려줄 거고, 중토위의 재결에 대해서는 그냥 곧바로 중토위로 가더라. 그래서 여기가 특이하죠. 지가 재결했는데 지가 다시 한번 행정심판을 하잖아요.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케이스가 여긴 거예요. 중토위 건 중토위가 다시 한다. 이렇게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고, 두 번째, 이 신청은 꼭 해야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임의적 전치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임의적 전치다. 세 번째, 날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이었죠. 행정심판 공부하면서 우리가 수험적으로 이의신청 나오는 경우 딱 세 가지 있다 그랬습니다. 행정기본법에 이의신청 생겼고, 정보공개법에 이의신청 생겼고, 그 다음 마지막 행정심판인 이의신청인 토지보상법상 이의신청이 있는데 셋 다 너무 thank you한 게 날짜가 똑같아요. 정확히 날짜는 며칠 내로 걸어야 되냐? 30일이죠. 정확하십니다. 재결서 받고 30일 날짜 기억하셔야 돼요. 이 날짜 때문에 받으시는 분들이 최근에 <laughs> 카페에 많이 이제 글을 남겨주시는데, 나중에 한 번에 우리가 1월 마지막 주차 때 이제 조문 강의 마지막 주에 한 번에 좀 정리해서 자료도 나눠드리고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하긴 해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보조해드릴 수 있을 뿐이고 <laughs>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중요한 조문의 날짜들을 많이 보시면서 암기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들은 이제 다음 주 다부터 진행될 모의고사 통해서 계속 날짜 보시게 될 거니까요. 계속 보시면서 좀 암기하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그거 말고는. 그 다음, 자, 임의적 절차면 안 거쳐도 되는데 어쨌든 거쳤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제 원처분인 수용재결이랑 행정심판의 재결의 성격을 갖는 이의재결이 나왔죠. 그럼 내가 이제 이의신청 거치고 행정소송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수용재결 갖고 싸워라, 이의재결 갖고 싸워라. 포인트는 원처분주의냐 재결주의냐 물어보는 거고요. 여기가 많이 틀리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만큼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도 해요. 원처분주의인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언제나 재결 나오면 좀 헷갈려요. 원처분주의 개념 기억하실까요? 네가 행심 걸어서 재결 받았을지라도 제목 그대로 뭘 갖고 싸워라? 원처분 갖고 싸워라. 재결 갖고 싸울 때는 어떤 하자? 고유한 하자 있을 때만 가능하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넌 수용 재결 갖고 싸워야 되지, 이의 재결에 대해서 싸울 때는 고유한 하자 있을 때만 가능함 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주제 포인트 또 조문이죠. 이의 신청 걸어봤자 집행은 정지되지 않는 당연히 집행 부정지 5가지 정리하시면 되고요. 행정소송은 다시 둘로 나눠지죠. 야, 수용하지 마라 라고 수용 갖고 싸우는 경우가 있고, 더 달라 덜 달라 돈 갖고 싸우는 경우가 있을 때 각각 거는 소송의 종류가 다르죠. 수용 갖고 싸울 때는 정확하십니다. 항고소송으로 가는 거고, 보상금 갖고 싸울 때는 굉장히 독특한 당사자 소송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론적인 내용이지만 이런 걸 형식적 당사자 소송이라고 부른다 그랬습니다. 왁구는 당소인데 실질적으로는 보상금 액수를 정한 건 사업시행자가 아니잖아요. 수용 토수이잖아요. 수용 재결 갖고 싸우는, 즉 처분 갖고 싸우는 이런 거를 형식적 당소라고 부르죠. 자, 그럼 둘의 공통점 먼저 한번 보시면은요. 행정소송 걸어봤자 이의신청과 마찬가지로 집행은 정지되지 않습니다. 너무 당연한 내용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정말 자주 출제되는 거, 원래 당사자 소송은 행정소송법상 제소기간이 없고 항고소송은 91년이잖아요. 그치만 여기는 둘 다 공통된 제소기간이 따로 있죠. 수용재결서 받고 90일, 그건 똑같아요. 수용재결서 받고 90일. 만약 이의 신청 거쳤다면은 이의 재결 받고 며칠? 1년이 아니죠. 60일인 걸 특히 주의하셔야 돼요. 더 짧아지죠, 오히려. 그리고 요 제소기간은 항고소송뿐만이 아니라 당사자 소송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워낙 빈출되는 거, 이 형식적 당사자 소송인 보상금 소송의 피고는 보상금을 정한 토수위다, 아니다. 아니죠. 사업시행자나 토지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사시자나 토지 소유자. 그러니까 보상금 깎아달라 할 때는 토지 소유자가 피고가 되는 거고, 더 달라 할 때는 당연히 사업시행자가 되는 거지.
토수위가 아니죠. 워낙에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큰 내용 이렇게 봤고 이제 자잘한 것들 다 갖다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제 어떤 내용들 나올 수 있을지. 자, 첫 번째 내용. 이 사업인정 전에 협의든 사업인정 후에 협의든 어쨌든 협의해서 취득하는 거는 우리 아까도 봤지만 무슨 계약? 사법상 계약이죠. 어쨌든 계약 체결했으니까 이 사법상 계약을 내가 너무 성급히 체결해가지고 보상금을 터무니없이 낮게 잡았다. 추가로 보상금 달라고 할 수 있다 없다? 못하죠. 어쨌든 계약서에 뭘 찍었으니까? 도장 찍었으니까 추가 보상 청구할 수 없음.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내용. 자, 수용재결 이렇게 나온 거죠. 근데 불복 절차로 안 나가고 그 이후에 쇼부가 난 겁니다. 수용 재결 후에 협의가 된 거예요. 그리고 재결서에서 정한 내용과 달리 보상금을 정했다. 이런 재결 후에 협의 가능, 불가능. 결론 얼마든지 가능. 왜? 최종적으로 뭐가 제일 좋은 거니까? 협의가 제일 좋은 거니까 설령 수용 재결서랑 달리 내용을 정했다 할지라도 그게 위법하다고 볼 수 없다는 거. 이것도 엄청 많이 나오죠. 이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또 빈출되는 판례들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 토지보상법에서 정한 수용재결, 이 어떤 보상에 관한 사항은 굉장히 독특한 절차로 흘러가게 되죠. 이런 절차 다 쌩까고 협의 결렬됐다 내지는 협의도 이루어지기 전에 곧바로 당사자 소송이나 민사소송으로 보상금 내놔라 라고 청구하는 소송 가능 불가능? 불가능이죠. 왜? 특별한 절차를 뒀는데 그거 다 쌩까고 일반적인 절차로 가는 건 다 항상 뭐를 부정해버리죠? 소외이익을 부정해버리죠. 소외이익 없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다음 달에 문풀할 때 보실 최신 판례 중에 하나인데요. 요러면 어떨까요? 지금 이거는 우리가 그 보상을 받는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 생각을 한 거죠. 이런 절차 하나도 안 거치고 보상금 달라는 거 안 된다. 이러면 어떨까요? 사업 시행자가 이 절차 하나도 안 거치고 너랑 협의도 안 하고 사업 인정도 안 받았겠죠. 협의도 안 했으니까. 그냥 하나도 안 거치고 네 땅을 그냥 무단으로 써버린다. 자, 그러면은 이 경우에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냥 쓴다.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 땅을 어느 날 갑자기 사업 시행자가 그냥 파고 있는 겁니다. <laughs> 토지보상법에 따른 걸 청구하지 못했고 이런 절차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요. 아니 내 땅을 허락도 안 받고 쓰네. 불법행위다라고 민법에 따라 손해배상을 청구합니다. 당연히 가능 불가능? 당연히 가능한 거예요. 사업 시행자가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번 하거든요. 아 잠깐 판사님, 오케이, 내가 허락 안 받고 쓴 건 맞는데 나 사업 인정도 안 받았으니까 이 땅은 내가 보상 의무가 없는 거 아니야? 보상 의무는 없죠. 배상은 해야지. <laughs> 어쨌든 그런 말도 안 되는 주장한 거예요. 사업 인정을 안 받았기 때문에 난 보상을 해줄 의무가 없다라고 한 건데 어쨌든 남의 땅을 허락도 안 받고 쓴 이상 당연히 월세 상당액만큼 배상을 해줘야 되는 거고, 우리가 다음 달에 이제 문풀 과정에서 이런 좀 지엽적이지만 최신 판례 재밌는 것도 하나 보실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만 좀 드려봤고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439페이지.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자, 큰 숫자 1번 절차 개관에서 밑줄 쳐져 있는 부분이요. 사업인정 고시는 설권행위다. 하나 기억해 두시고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그다음 2번 보상 금액 결정되는 것과 관련해서 먼저 협의로 결정해야 될 텐데 첫 번째 협의 출행은 사법상 계약, 어쨌든 계약이기 때문에 추가 보상 청구할 수는 없고 다음 꼭지, 다만 재결 후에도 다시 협의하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다. 협의가 제일 좋은 거니까. 다음 2번 협의가 안 되면 토수위가 수용 재결로 결정을 하게 될 텐데 첫 번째 꼭지, 협의가 안 되면 누가 재결 신청한다고요? 사업시행자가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꼭지가 중요하죠. 토지 소유자는 직접 재결 신청할 수는 없고 사시자한테 재결 신청을 청구할 수 있을 뿐인데 어쨌든 청구권이 주어져 있으니까 그거를 사업시행자가 안 해주면 어떤 소송? 항고소송으로 간다. 그 다음 재결의 범위에 대해서는 저것도 토지보상법 조문인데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사업시행자가 지금 갑이랑 협의 과정에 있었는데 갑과 딜이 잘 안 돼가지고 수용재결을 신청한 거예요. 수용재결 신청 이렇게 해볼게요. 신청서에 뭐 수용한다. 이 신청서는 신청을 할 수 있는 누가 썼을까요? 사업시행자가 썼겠죠. 그럼 재결서의 답변이 두 가지인 것처럼 수용한다, 보상금 얼마 주겠다. 그 답변을 이끌어내는 신청서에도 두 가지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갑의 땅 ABC 수용한다 이렇게 들어갔겠죠. 그 다음에 보상금 뭐 8억 이렇게 썼다라고 해볼게요. ABC 각각 3억, 3억, 2억. 자, 그럼 토수위는 얘가 재결 신청한 거에 대해서만 재결해줘야 하기 때문에 갑에 대한 갑의 토지 ABC를 수용한다는 신청서에 대해서 D를 수용해라 이런 건 할 수 없습니다. 내지는 을의 땅 Z를 수용해라 이런 것도 결론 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신청에 대한 답변만 해줄 수 있을 뿐이죠. 그게 바로 재결의 범위는 신청 범위 내에서만 재결해라 그 말이에요. 근데 그 부분보다 뒤에 거가 출제가 되는 건데 여러분, 지금 사업시행자는 수용보상금 신청할 때 보상금을 8억으로 잡았다라고 해볼게요. ABC 3, 3, 2억으로 잡은 거죠. 그럼 토수위가 재결 때려줄 때 보상금의 맥시멈은 8억이다? 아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10억이 가능하다. 10억이 가능한 거예요. 사업시행자는 최대한 낮게 잡으려고 했을 거고 토수위가 다시 감정 거쳐본 결과 훨씬 더 비싸게 나왔으면은 소위 더 X를 늘려버리는 거니까 어떤 재결을 하는 거죠? 증액 재결이 가능하다가 바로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밑줄 친 부분이죠. 보상금에 대해서는 어떤 재결이 가능함? 증액 재결이 가능하다. 이게 소송에선 이런 게 안 되잖아요. 1,000만 원 갚아라라고 소송 걸었을 때 판사가 답변해 줄 수 있는 맥시멈은 처분권주의 때문에 얼마까지죠? 1,000만 원까지죠. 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직권으로 알아서 정당한 보상금을 지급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증액 재결이 가능한 겁니다. 조문이 서 있어서 그래요. 그거 하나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이제 불복 절차 3번 가볼게요. 일반론 이의신청, 즉 행정심판, 행정소송이 있는데 두 번째 꼭지, 지금 보신 재결과 불복 절차 거치지 않고 곧바로 청구하는 건 허용되지 않는다. 스페셜한 절차 다 생간 거니까. 자, 다음에 또 엄청나게 중요한 판례고 최신 판례였는데 올해 7급 시험에 또 기출이 됐죠. 자, 여기 한번 가보실게요. 보상금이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라고 해볼게요. 내가 수용하는 것도 인정하겠고, 오케이. 근데 보상금 10억이 마음에 안 든다. 왜 10억이 마음에 안 드냐? 내가 보기에 나는 B가 5억일 것 같은데 토수위가 3억으로 낮게 잡은 거죠. 즉 전체 보상 항목 중 A랑 C는 난 불만 없습니다. 5억, 2억 받아들일 건데 B 3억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자, 그때 B에 대해서만 불복해서 보상금 소송을 걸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된 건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안 될 이유가 없죠. 안 다툰다는 것까지 싸울 이유는 없잖아요. 똑같은 말, 보상 항목 전부에 대해서 불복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일부만 불복할 수 있음. 네, 올해 7급에 기출된 내용입니다. 그게 440페이지 최상단 내용이죠. 최상단 두 번째 꼭지. 일부 보상 항목에 대해서만 불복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굉장히 압축해 놓은 내용이지만 중요한 내용이에요. 다음 이의신청이라고 써있고 행심을 하고 읽으시는 거 상대방은 아까 보셨던 거랑 똑같고 30일이고 임의적 전치고 집행 부정지가 되고요. 항고소송은 수용 자체를 다툴 때 날짜는 90일, 60일. 그 다음 중요한 거 원처분주의죠. 그래서 고유한 하자 없으면 원처분이 수용 재결 갖고 싸워야 되고 고유한 하자가 있을 때만 비로소 이의제기를 갖고 싸울 수 있고, 당사자 소송은 맨 어딨죠? 피고 적격이 중요하죠. 피고가 사업시행자나 토지 소유자지 토수위가 아님. 자, 그 다음 또 연결되는 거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갑이 실제로 사업시행 지역에 갖고 있는 땅이 네 가지였습니다. A, B, C, D였던 거죠. 근데 토수위가 실수해가지고 D를 빼먹어버렸다. 보상 대상이 아닌 걸로 토수위가 잘못 판단해가지고 D를 아예 안 넣어버린 사안. 자, 갑 입장에서 짜증나겠죠. D를 보상 못 받으니까. 그럴 때 어느 소송으로 가야 될까요? 항고일까요? 당소일까요? 말 속에 답이 있습니다. D도 보상금 달라는 욜로 가는 거예요. 즉 D라는 보상 항목이 보상 받았어야 되는데 토수위가 실수로 누락해버렸네. 그럼 그 D라는 보상 항목 누락된 거 갖고 싸울 때는 왜 수용하냐 이거 갖고 싸우면 말이 이상하죠. D에 대해서도 보상금 달라니까 어느 소송? 당사자 소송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440페이지 최하단 꼭지입니다.